오늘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고린도 교회를 향한 축복의 기도죠. 여러분들 이 말씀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말씀을 들으시면서 무슨 생각이 갑자기 마음속에 떠오르십니까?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어디서 들어봐요? 우리가 예배 때마다 늘 듣는 말씀이죠. 언제 듣습니까? 맨 마지막, 예배의 맨 마지막 순서에 축도라고 되어 있죠. 근데 축도가 뭐냐 하면 축복 기도입니다. 우리는 축복을 내 수준에서 생각을 해요. 근데 믿음의 수준에서 축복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를 쓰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사도 바울이 쓴 편지마다 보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 할지어다. 은혜라고 하는 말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에는 특별히 고린도후서 맨 마지막 13장 13절 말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에게 함께할지어다 라고 하는 축복 기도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말씀 한 말씀 우리들이 함께 생각해 보면서 이 시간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우리는 특별한 호칭을 붙여서 부르죠. 그리스도라는 호칭을 붙여서 부릅니다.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구약시대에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의 종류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선지자가 있었고 제사장이 있었고 왕이 있었습니다. 선지자로 세움받는 사람, 제사장으로 세움받는 사람, 왕으로 세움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대리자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왕의 직무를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선지자가 하는 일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입니다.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을 대신해서 사람들에게 전하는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선지자이죠. 제사장은 하나님과 죄인 사이의 중보자가 제사장입니다. 죄인인 인간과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피의 제사, 희생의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죄인의 죄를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과 죄인 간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역할을 담당한 것이 바로 제사장이죠. 그리고 왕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스리고 통치하는 권한을 가진 그 직분이 바로 왕의 직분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수님께서 바로 그리스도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읽는 말씀만 아는데 읽는 말씀이 아니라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임하신 말씀이 바로 말씀 자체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르침을 깨달아 아는 겁니다. 이게 선지자의 역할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세상 모든 죄인들의 죄를 대신하여 담당해 주셨고 세상 모든 죄인들의 죄를 속죄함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믿는 자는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제사장의 직분을 담당을 하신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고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을 왕으로 임하셔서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왕. 여러분들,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왕이라고 고백을 하죠. 나의 왕이라고 입술로 우리가 고백한다고 하는 예수님께서 나의 왕이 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나의 왕이 되신 증거가 뭐냐 하면 순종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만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입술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한다 할지라도 말씀에 순종하는 생활이 따르지 않으면 왕으로 인정하는 것도 아니고 순종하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 거죠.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을 세상 끝날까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까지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함께할지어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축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은혜라고 하는 말을 제가 몇 번에 걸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잊어버리셨겠지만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값없이 주시는 것이 은혜다.
자격 없는 자에게 값없이 주시는 것이 은혜다.
쉽죠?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값없이 주시는 것이 은혜다.
자격 없는 자에게 값없이 주시는 것이 은혜다.
구원받을 자격 없고 용서받을 자격 없고 천국 갈 자격 없는 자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에게 값없이 용서해 주셨고 값없이 구원을 베풀어 주셨고 값없이 천국 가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누구의 은혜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낮추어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 가운데 오셔서 금 없는 어린 양으로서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속죄 제물이 되셨고 자기 자신을 희생의 제물로 십자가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 죄인들의 죄를 대신하여 형벌을 받아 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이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해서 구원받을 자격 없는 자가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천국 갈 자격 없는 자가 믿기만 하면 천국 가는 거예요. 하나님과 원수된 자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관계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끝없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십자가의 속죄의 공로로 말미암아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 많은 축복이 있지만 진짜 축복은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대한 마음속의 확신이 축복 중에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은혜를 예수께로부터 우리가 받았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축복입니다.
지금 제가 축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축복은 진짜 우리가 받아야 되는 축복이 어떤 축복인지를 정확하고 분명하게 사도 바울이 여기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아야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받지 못하면 세상에 그 어떤 축복이라고 여겨지는 것들을 다 소유한다 할지라도 그 인생은 결국엔 저주 가운데 살다가 영원한 멸망으로 인생이 끝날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그 어떤 모든 것을 소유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소유한 자라면 이 세상에 받을 수 있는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의 소유자인 줄로 믿습니다. 잠시 잠깐인 이 세상. 성경은 우리 인생을 한 뼘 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60년, 70년, 80년, 100년. 뭐 누가 그러더라고요. 지금 이제 태어나는 애들은 150년 산대요. 지금 태어나는 사람들은 150년 사는데 150년을 살든 200년을 살든 하나님 앞에, 영원전부터 존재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은 한 뼘 길이밖에 되지 않는다고 성경은 표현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인생은 풀과 같다. 여름 한철 아주 그냥 풀 때문에 지긋지긋하잖아요. 풀이 참 얼마나 잘 자라는지, 곡식은 그렇게 안 자라는데 풀은 왜 그렇게 잘 자라는지 모르겠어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 풀이 아주 지긋지긋하게 난다고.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곡식은 내가 기르지만 풀은 하나님이 기르시기 때문에 그래요. <laughs> 여하튼 간에 그렇게 풀이 번성하고 왕성한 것 같아 보여도 시간이 지나고 서리가 내리면 다 죽어버리고 다 없어져 버리고 시들어지는 것이 인생과 같습니다. 잠시 잠깐이에요. 인생은 풀과 같고 그 인생의 아름다운 시절, 인생의 영화는 풀의 꽃과 같다. 꽃은 얼마나 또 짧게 피었다 집니까? 열흘 붉은 꽃이 없다. 화무 11홍. 잠시 잠깐이에요. 인생도 잠깐일 뿐더러 그 인생에 누릴 수 있는 영광스러운 날들은 얼마나 잠시 잠깐, 아름다운 날들은 얼마나 잠시 잠깐인지요. 이 잠시 잠깐인 인생을 사는 동안에 우리가 꼭 받아야 되는 축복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정말 놀랍고 정말 고맙고 정말 감사한 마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과는 전혀 다른 종류의 사랑이죠. 우리가 보통 흔히 아가페의 사랑이라고 말을 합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보세요. 사랑스러워 보입니까? 미워 보입니까? <laughs> 사랑할 만한 조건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laughs> 사랑해요? 불쌍해서 사랑해요? 네. 우리는 사랑이라고 이름 붙인 모든 것들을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 보면 다 조건이 있어서 사랑해요. 그러나 아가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그리고 먼저 사랑입니다. 주고받고 얘기가 아니에요. 주고 주는 사랑. 먼저 사랑입니다. 그리고 다 주는 사랑. 뒤로 챙기고 주는 사랑이 아니라 남기고 주는 사랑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내어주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일시적으로 잠깐 짧게 사랑하는 사랑이 아니라 영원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가사에 그런 찬송가 가사가 나오죠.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치 않으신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죠. 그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할 만한 조건이 있습니까, 여러분? 나는 사랑받을 자격도 조건도 갖추지 못한 사람이야. 그런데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일방적으로 사랑해 주셨어요. 무조건 사랑해 주셨습니다. 조건 없이 사랑해 주셨어요. 내게 요구한 것도 없고 바란 것도 없습니다. 그냥 내가 죄인 되었을 때에, 내가 하나님을 없다 할 때에, 내가 하나님과 원수로 행할 때에, 육체의 정욕을 따라 행할 때에, 세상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사로잡혀서 인생을 허랑방탕하며 살았던 그때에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근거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낌없이 다 내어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독생자 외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그건 무슨 뜻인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예수님보다 나를 더 귀히 여기셨다고 하는 뜻이에요. 물론 하나님께서 예수님도 귀히 여기시지만 나 같은 죄인을 귀히 여기셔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시기까지 하셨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을 무엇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사랑을 받은 사람이 축복 중에 축복을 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사랑, 바로 그 사랑을 받은 것이 축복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평생에 영원히 변치 않는 그 사랑, 무조건적으로 주신 그 사랑, 이 자격 없는 자에게 값없이 주신 그 사랑, 참으로 마음속에 새길 때마다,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감동이 되고 기쁘고 즐겁고 고맙고 감사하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받는 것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성령의 교통하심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성령의 교통하심, 교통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요. 교통이 여러분들이 좀 한 번쯤은 들어보신 단어일 것 같아요. 헬라어로 코이노니아라고 합니다. 교통이라고 하는 말은 쉽게 다른 말로 말하면 교제, 친교, 연합, 사귐 뭐 이런 의미입니다. 성령의 교통, 성령이 친교하게 하고 연합하게 하고 사귀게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그 끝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깨달음도 주시고 감동도 주시고 믿을 수 있게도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예수님이 나 같은 죄를 위해 십자가에 내 모든 죄를 담당해 주셨다는 사실도 알게 해주시고 믿게 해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령의 감화 감동이라고 표현을 하죠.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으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아, 예수님이 나 같은 죄를 위하여 이렇게 자기 몸을 희생하고 버리셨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들이 깨달아 알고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된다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배웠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그렇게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믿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오해하고 믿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어요. 이거를 알고 모르고 이해하고 이해하지 못하고가 사실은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배운 내용들이 뭐냐 하면, 여러분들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삼위일체를 설명할 때 태양으로 설명을 하잖아요. 자, 이거는 마음에 새기면 안 됩니다. 듣고 지나가야 됩니다. 그냥 이런 것도 있다고 듣고 지나가야 돼요. 이거는 진리가 아니니까. 태양을 보통 예를 들어가지고 태양이 있고 태양에서 열이 나고 태양에서 빛이 나온다. 그러니까는 어떤 때는 태양은 성부 하나님이고 빛은 성자 예수님이고 열은 성령 하나님이다. 근데 나눌 수가 없이 다 그냥 태양 하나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각각의 모양을 달리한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각각의 모양을 달리해서 나타난다고 해서 양태론적 삼위일체론이라고 합니다. 틀린 말씀이에요. 틀린 말입니다. 틀린 설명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구약시대는 무슨 시대라 그래요? 성부 하나님의 시대, 그리고 신약시대는 성자 예수님의 시대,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로는 성령 하나님의 시대다. 이런 말씀을 목사님들로부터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이것도 틀린 설명입니다. 이게 무슨 내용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으로 나타나셨다가 하나님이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으로 나타나셨다가 신약시대에는 성자 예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셨다가 오순절 성령 강림 후로는 성령 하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역사하신다. 한 분이 모양을 달리해서 시대마다 양태를 달리해서 나타나시는 분이다. 태양에 대한 설명과 똑같은 설명입니다. 똑같은 논리와 구조의 설명인데 이것도 틀린 설명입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셨잖아요. 기도하실 때 내 아버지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근데 양태론적으로 설명을 하게 되면 그때 구약시대 때는 성부 하나님이고 성자 예수님이 신약시대 때인데 그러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성자 예수님은 누구한테 기도한 거야? 자기가 모양을 달리해서 자기한테 기도한 게 되는 거예요. 이치적으로 맞지 않는 설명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듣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여하튼간 뭐 성부 하나님 시대, 성자 예수님 시대, 성령 하나님 시대 이런 설명들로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잘못된 설명이고 태양으로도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삼위일체론에 대해서 나중에 다시 한번 시간을 내서 한번 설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간 삼위일체론을 지금 언급하지 않고 다음에 한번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 하나님의 이 죄인을 향하신 무조건적인 그 끝없는 사랑하심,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그 세 분 하나님이 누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역사하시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역사하는 거예요. 나 같은 사람 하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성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몸을 버리고 희생하셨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믿음도 주시는 역사를 누구를 위하여서 행하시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 하나 구원해 보고자. 여러분들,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여러분, 대통령이 나를 한번 만나겠다고 연락이 왔다고 쳐봅시다. 얼마나 황송하고 얼마나 고맙겠어요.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런데 대통령에 비할 바가 아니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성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몸을 버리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시고 내 마음에 깨우침을 주시고 감화감동시켜 주시고, 그 모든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누구 한 사람을 구원해 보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역사예요? 나 같은 죄인 하나를 구원해 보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쳐다보고, 이래봬도 내가 보기에는 별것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대단한 사람입니다. 시작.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 사람인지를 아셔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진짜입니다. 정말입니다. 나 같은 사람 하나 구원하시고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총동원해서 나를 위하여 역사하시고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귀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인지를 깨달아 알 때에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함부로 살아갈 수 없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찮은 인생이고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라고 생각하면 인생을 막 살고 싶어져요. 그러나 내가 정말로 귀한 존재인 걸 깨달아 알게 되면 참으로 인생을 함부로 막 살 수 없게 되죠.
여러분들 새 신발을 사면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아깝죠. 신고 나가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신고 나가도 어떻게 해요? 조심해요, 안 해요? 조심해요. 근데 운동화를 샀는데 친구들이 운동화 샀다고, 야, 너 새 운동화 샀구나. 그리고 난 다음에 애들이 어떻게 해요? 운동화 사면 한 번씩 밟아줘야 돼 이러고 막 쫓아다니면서 막 밟아요. 그러면 안 밟히려고 막 피하잖아요? 그러다가 한번 밟히면 어떻게 해요? 가슴이 찢어지듯이 아파요. 근데 헌 운동화는 밟히든 말든 상관 있어요, 없어요? 밟히든 말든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새 생명을 얻은 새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귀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이고, 참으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뭐 가난하고 못생기고 부족하고 키 작고 못 배우고 그거랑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귀히 여겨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자존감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천하보다 귀한 사람이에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총동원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자 그렇게 역사하실 만큼 귀하고 값어치 있는 인생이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 역사로 말미암아 나 같은 죄인이 용서받고 구원받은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교제하게 하시고 친교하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까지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축복 중에 가장 큰 세 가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축복 이 땅에 살면서 꼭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옆에 사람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당신에게 늘 있기를 원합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당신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평생에 이 놀라운 축복을 받은 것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이 축복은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평생에 이 축복이 더욱더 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베푸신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더욱더 깨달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나 같은 보잘것없는 인생을 향하신 사랑하심이 얼마나 그 사랑의 크기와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더욱더욱 날마다 깨달아 알 수 있기를 바라고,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보하시며 교제하게 하시고 친밀하게 하시고 친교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얼마나 놀랍게 일하시는지 우리가 날마다 깨달아 알 수 있기를 바라고, 세상에 살면서 다른 축복은 못 받아도 이 세 가지 축복은 꼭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축도, 마지막 축복 기도 참 중요한 기도인데 그 기도를 우리는 예배가 끝나는 신호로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배가 끝났다, 그래서 기뻐합니다. 그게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성령님의 감화, 감동, 친교하게 하시고 연합하게 하시는 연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성령의 역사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 중에 축복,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의 축복이 우리에게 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축복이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시고, 그 축복이 우리의 인생을 충만히 채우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